뉴스를 봅니다. 또 누군가 사기를 당했고, 또 누군가 배신당했고, 또 폭력이 일어났습니다. 채널을 돌려도 비슷한 이야기들 뿐이에요. 세상은 온통 악한 사람들로 가득한 것 같습니다. 당신도 경험했을 겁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한 일, 진심으로 도와줬는데 이용당한 경험, 착하게 살았는데 돌아온 건 손해뿐이었던 순간들. 그런 일들이 쌓이고 쌓여서 이제는 사람 자체가 두렵습니다. 마음속에서 냉소가 자랍니다. 사람은 다 이기적이야. 착하게 살면 호구되는 세상이야. 믿을 건 나뿐이야. 세상은 원래 불공평해. 이런 생각들이 점점 커져갑니다. 그래서 벽을 쌓기 시작합니다. 사람을 믿지 않게 되고 먼저 다가가지 않게 되고 의심부터 하게 됩니다. 방어적인 태도가 일상화되고 점점 고립되어 갑니다. 안전하다고 느껴지지만 동시에 외롭습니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사는 게 맞을까요? 사람을 사랑하는 건 그저 순진한 걸까요? 악한 세상에서 선함은 무의미한 걸까요? 그래도 사랑해야 하는 이유가 정말 있을까요? 먼저 이해해야 할 게 있습니다. 왜 사람들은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걸까요? 진화심리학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인간의 이기심은 생존을 위한 본능이라고요. 제한된 자원을 두고 경쟁해야 했던 인류의 역사, 자기 보호 본능, 이런 것들이 우리 DNA에 새겨져 있다는 겁니다. 인간은 본질적으로 선과 악이 공존하는 이중적 존재예요. 하지만 더 깊이 들여다보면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상처받은 사람이 상처를 줍니다. 치유받지 못한 고통이 대물림되는 거예요. 어릴 때 사랑받지 못한 사람이 사랑하는 법을 모르고 배신당한 경험이 있는 사람이 먼저 배신하고 학대받은 아이가 자라서 학대하는 부모가 됩니다. 피해자가 가해자로 변하는 악순환의 고리죠. 사회 구조도 문제입니다. 경쟁 중심 사회, 승자독식 시스템, 물질만능주의. 이런 구조 속에서 인간성이 상실되고 시스템 자체가 사람들을 악하게 만듭니다. 뒤처질까봐 불안하고 손해볼까봐 두려워서 먼저 배신합니다. 신뢰가 부재한 사회에서 방어적 이기심이 작동하는 거예요. 17세기 철학자 토마스 홉스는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이라고 말했습니다. 인간 본성에 대해 비관적이었죠. 하지만 그의 말이 전부는 아닙니다. 인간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을 사랑하지 않고 사는 삶은 어떨까요? 냉소적으로 사는 게 더 안전할까요? 아닙니다. 사랑 없는 삶은 엄청난 대가를 치릅니다. 먼저 정서적으로 고립됩니다. 아무도 믿지 못하니 깊은 관계를 형성할 수 없어요. 표면적인 관계만 남고 진짜 친밀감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외로움과 공허함이 찾아옵니다. 자기 파괴적 순환이 생깁니다. 불신이 불신을 낳고 냉소가 냉소를 부릅니다. 스스로 고립을 선택하게 되는 거예요. 심리학에서 말하는 자기 충족적 예언이 일어납니다. 사람은 믿을 수 없어라고 믿으면 정말로 그런 사람들만 만나게 되고 그 믿음은 더 강화됩니다. 정신 건강도 악화됩니다. 우울증 위험이 높아지고 불안장애가 심화되고 분노 조절이 어려워지고 편집증적 사고가 생깁니다. 삶의 의미를 잃어버리기도 해요. 신기하게도 신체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만성 스트레스가 생기고 면역력이 떨어지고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아집니다. 실제로 의학 연구 결과 사회적으로 고립된 사람들의 수명이 더 짧다고 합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로버트 월딩거 교수가 이끄는 성인 발달 연구가 있습니다. 75년 넘게 수백 명의 삶을 추적한 연구인데요. 결론이 명확했습니다. 행복의 가장 큰 요인은 관계라고요. 건강과 장수에도 좋은 관계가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에요. 연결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사랑에는 어떤 힘이 있을까요? 과학과 철학, 그리고 신앙은 무엇을 말할까요? 뇌과학은 구체적인 증거를 제시합니다. 사랑받을 때 우리 뇌에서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돼요. 이 호르몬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신뢰를 높이고 유대감을 강화합니다. 사랑받을 때 뇌가 실제로 변화하는 거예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은 감소하고 행복 호르몬인 도파민과 세로토닌은 증가합니다. 사랑은 생물학적으로 치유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리학도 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긍정심리학의 연구에 따르면 이타적인 행동이 행복을 가져온다고 해요. 베푸는 사람이 받는 사람보다 더 건강하고 행복합니다. 용서에도 치유의 힘이 있고 연민을 느끼는 것만으로도 웰빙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조선시대 실학자 정약용 선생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사랑함은 하늘의 이치다. 인간 본성의 선함을 믿으셨어요. 측은지심, 즉 타인의 고통을 보고 마음 아파하는 마음이 인간에게 본래 있다고 보셨죠. 동양 철학에서 말하는 인, 즉 사랑이 인간다움의 본질이라고 가르쳤습니다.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는 인생 후반부에 깨달았습니다.
사랑만이 유일한 진리다라고요. 사랑 없는 삶은 의미가 없고 물질적 성공보다 사랑이 훨씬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의 문학 작품들은 이 메시지를 전합니다. 미국의 인권운동가 마틴 루터 킹 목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둠은 어둠을 몰아낼 수 없다. 빛만이 가능하다. 증오는 증오를 몰아낼 수 없다. 사랑만이 가능하다. 악에 대응하는 방법은 또 다른 악이 아니라 사랑이라는 거죠. 그는 비폭력 저항 운동으로 역사를 바꿨습니다. 사랑의 혁명적 힘을 보여줬어요. 성경은 사랑에 대해 가장 명확하게 말합니다. 요한일서에 이렇게 쓰여 있어요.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본질이 사랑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가르치셨고 더 나아가 원수를 사랑하라고까지 말씀하셨어요. 십자가에서 자신을 못 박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보다 더 강력한 사랑의 증거가 있을까요? 로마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건 약함이 아니라 가장 강한 힘입니다. 모든 종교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사랑과 자비와 연민의 가르침이에요. 불교에서는 자비를, 이슬람에서는 자선을, 유대교에서는 공의를 강조합니다. 황금률도 보편적입니다. 내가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 이건 초월적 가치예요. 인류가 공통으로 깨달은 진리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균형이 필요합니다. 사랑한다고 해서 순진하게 당하기만 하라는 게 아니에요. 지혜로운 사랑이 필요합니다. 첫째, 사랑과 경계는 공존할 수 있습니다. 사랑한다고 해서 경계가 없어야 하는 건 아니에요. 건강한 거리를 유지하면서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나를 지키며 사랑하기가 가능해요. 무조건적인 희생이 사랑은 아닙니다. 지혜로운 선택이 필요해요. 성경에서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순진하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지혜가 필요해요. 둘째, 신뢰와 검증의 균형이 필요합니다. 믿되 의심하라는 말이 있죠. 맹목적인 신뢰는 위험합니다. 점진적으로 신뢰를 구축하고 행동으로 증명된 신뢰를 쌓아가는 거예요. 지혜로운 판단이 필요합니다. 셋째, 선택적 사랑이 현실적입니다. 모든 사람을 똑같이 사랑할 수는 없어요. 우리의 에너지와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집중하고 깊이 있는 관계를 우선하는 거죠. 질적인 사랑이 중요합니다. 넷째, 용서와 기억의 균형이 필요합니다. 용서는 나를 위한 거예요. 원한을 품고 사는 건 나만 힘들게 합니다. 하지만 잊지는 않아야 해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배운 교훈을 간직하는 겁니다. 지혜로운 용서죠. 다섯째, 이타성과 자기돌봄의 균형입니다. 나를 먼저 채워야 남에게 줄 수 있어요. 고갈되지 않는 사랑, 지속 가능한 선의가 필요합니다. 자기 사랑이 먼저예요. 균형 잡힌 배려가 중요합니다. 여섯째, 기대를 조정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선하진 않아요. 현실적인 기대를 가지면 실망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변화를 강요하지 않는 거죠. 일곱째, 작은 사랑을 실천하는 겁니다. 거창한 사랑이 아니라 일상의 작은 친절이요. 미소, 인사, 경청. 이런 작은 것들이 누적되면 큰 선의가 됩니다. 작지만 지속적인 사랑이 중요해요. 여덟째, 자신에게도 사랑을 주세요. 자기 연민이 필요해요. 실수를 용서하고 자신을 아끼고 내면을 치유하세요. 자기 사랑이 모든 사랑의 기반입니다. 아홉째, 악을 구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약함과 악함은 다릅니다. 실수와 고의도 다르죠. 일시적인 것과 만성적인 것, 변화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명확히 구분하세요. 열째, 보호와 개방의 균형입니다. 완전히 닫지도 완전히 열지도 마세요. 선택적으로 취약성을 보이고 상황에 따라 조절하세요. 유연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사랑이 정말 세상을 바꿀 수 있을까요? 개인적 차원에서 보면 한 사람의 사랑이 만드는 파장은 생각보다 큽니다. 선의는 전염돼요. 당신이 누군가에게 친절을 베풀면 그 사람도 다른 사람에게 친절을 베풀게 됩니다. 심리학에서 말하는 리플 이펙트, 즉 파급 효과죠. 작은 친절이 퍼져나갑니다. 변화는 나부터 시작됩니다. 미시적 혁명이에요. 사회적으로도 영향을 미칩니다. 신뢰 사회가 형성되고 협력의 문화가 생기고 공동체가 회복됩니다. 사회학에서 말하는 사회 자본이 증대되는 거죠. 거시적 변화가 일어납니다. 역사가 이를 증명합니다. 간디의 비폭력 저항은 인도를 독립시켰어요. 넬슨 만델라의 용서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화해를 이끌었습니다.
테레사 수녀의 헌신은 수많은 생명을 구했어요. 사랑이 이긴 순간들이 역사에 가득합니다. 과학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진화생물학에서 밝혀낸 사실인데 이타적 행동이 실제로 진화적 이점이 있다고 해요. 협력하는 집단이 생존에 유리했습니다. 공감의 신경생물학도 발견됐어요. 우리 뇌에는 거울 뉴런이라는 게 있어서 타인의 감정을 자동으로 공감하게 만듭니다. 인간 본성에 선함이 있다는 과학적 증거죠. 희망을 가질 만한 근거가 있습니다. 실제로 선한 사람들이 악한 사람들보다 훨씬 많아요. 조용히 선을 행하는 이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뉴스는 악한 일만 보도하지만 일상에는 선함이 가득합니다. 매일 누군가 남을 돕고 위로하고 나누고 있어요. 이 세상은 믿을 만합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세상은 악하지만 전부는 아닙니다. 사람은 상처를 주지만 동시에 치유도 줍니다. 사랑은 순진함이 아니라 용기예요. 지혜로운 사랑이 답입니다. 사랑을 다시 정의해야 합니다. 맹목적 희생이 사랑은 아니에요. 경계가 있는 사랑, 나를 지키면서 베푸는 것, 지속 가능한 선의, 현명한 선택. 이게 진짜 사랑입니다. 정약용 선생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당부하셨습니다. 사람 노릇하며 살라. 인간다움의 본질이 뭘까요? 사랑입니다. 사랑이 인간을 인간답게 만들어요. 동물과 다른 이유, 존재의 의미가 여기 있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작은 친절 하나를 베푸는 겁니다. 미소, 인사, 감사의 말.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한 사람에게 진심을 주세요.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나부터 사랑하는 것도 중요해요. 자신을 아끼고 용서하고 돌보세요. 상처받아도 괜찮습니다. 다시 일어나세요. 다시 사랑할 용기를 내세요. 한번 배신당했다고 모든 사람을 의심할 필요는 없어요. 지혜롭게 선택하면 됩니다. 당신의 사랑이 세상을 바꿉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사실이에요. 한 사람의 친절이 10사람에게 퍼지고 100사람에게 전해지고 결국 세상을 바꿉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악한 세상 속에서도 사랑하기로 결심하세요. 그것이 당신을 인간답게 만들고 세상을 조금씩 바꾸고 진정한 의미를 찾는 길입니다. 사랑은 이깁니다. 역사가 증명했고 과학이 뒷받침하고 신앙이 확신합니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른 라디오였습니다.